안녕하세요, 더기꿀입니다. 오늘은 마스킹테이프 보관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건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제가 이렇게 마스킹테이프를 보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은 만들어 볼게요. 일단 도면은 이렇게 돼요. 가로 육 점 오 센티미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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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육 점 오 센티미터, 세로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가 밑부분이에요. 이거죠. 그리고 그 옆, 옆에 부분이 삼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가로 육 점 오, 세로 삼 점 오. 여기 이거랑 크기 똑같은 거고요. 이거, 이거 크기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다섯 장을, 다섯 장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섯 장을 미리 만들어 놨어요. 이거는 쿨피스, 쿨피스 깍을 재활용해서 이걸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은 포장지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했잖아요. 이 포장지로 붙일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어, 여기 바깥으로 안 하고 이쪽으로 놔주세요. 왜냐면 나중에 이거 접을 때 이렇게 접을 거거든요. 여기가 비친단 말이에요. 잘 안 비치긴 하는데 가까이서 보면 살짝 비쳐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해주세요. 일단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야 돼요. 스카치 테이프로 여기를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다, 전부 다. 여기도 스카치 테이프로. 근데 음, 음, 길이 맞겠지? 음. 여기도 살짝 길이가 안 맞네. 살짝 안 맞아요, 길이가. 뭐 이 정도 오차는 뭐. 일단 이렇게 다 붙여주세요. 꼼꼼하게 붙여주세요. 여기도 붙이고. 어, 아이고, 땀. 이렇게 붙이고 얘를 접으면 돼요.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여기를 또 붙여주세요.
제가 포장지를 미리 잘랐어요. 포장지는 음, 잠시만요. 어. 포장지는 이렇게 했을 때 한 이 정도 여유, 여기도 한, 한 이 정도 여유를 남겨놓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에 풀칠해서 붙여보겠습니다. 풀칠해서 여기 중앙에 붙여주세요. 중앙에 붙이고, 응. 뭐야 이거. 중앙에 붙인 다음에 여기 옆을 잘라주세요. 여기 옆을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도 옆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얘도 똑같이 여기요. 옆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옆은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 얘도 똑같이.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이렇게 감아서 여기를 연필로 여기를 체크해주세요. 됐죠? 이렇게 체크했죠? 여기만 자르는 거예요. 자르고 여기 자르고. 이렇게 붙이면 되거든요. 이렇게. 오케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여기 살짝 체크해서 여기 옆에만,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 옆에만 살짝 잘라주세요. 여기도 여기랑 동일하게 응.
아, 여기 안 잘랐구나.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거 따라할 수 있을까요? 여기 옆라인, 옆라인은 이렇게 여기를 딱 한 다음 이렇게 잘라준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여기 연필로 살짝 체크해서 다 잘랐다! 드디어 이제 풀칠만 남았어요. 이제 여기를 다 풀칠해주시면 돼요. 얘도 다 해버리자. 얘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옆면을 붙이고 여기에 붙이고 여기에 붙이고 안으로 넣어서 잘 붙여놔. 됐네요. 여기 옆라인도 붙입시다. 어, 이거 풀을 벌써 이만큼 썼네. 풀칠을 꼼꼼히 한 뒤 붙여주세요. 이렇게 여기 날개 붙여주고 여기 날개 붙여주고 그리고 안으로 넣어줍시다. 됐네요. 그 다음에 안으로 말아주면 돼요. 자, 풀칠을 합시다. 풀을 열심히 발라주세요. 꼼꼼하게. 그 다음에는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 길이가 안 맞네, 진짜. 길이가 살짝 안 맞아요. 길이가 살짝 안 맞아. 자를 때 잘 잘라야 돼, 그래서.
좀 살짝 잘라줄까요? 길이가 안 맞았어. 길이가 어떻게 안 맞길래 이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풀칠을 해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이번에도 길이가 맞을까나? 붙이기 전에 테스트. 길이가 살짝 안 맞네요. 붙이기 전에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군요. 길이가 살짝 안 맞아요. 그래서 좀 자르고, 음, 이제 맞네요. 풀칠을 열심히 해주세요. 그리고 안으로 넣어주세요. 다 됐어요. 짠! 다 됐네요. 근데 바닥도 저는 그냥 이렇게 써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바닥 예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잘라서 넣으면 돼요. 또 이렇게 잘라갖고, 아 뭐야! 바닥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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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바닥을 요래 요래 요래. 그럼 당연히 안 맞겠죠 여기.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얘를 살짝 자르고 얘도 살짝 자르고 여기도 살짝 자르고 여기도 살짝 자르면 들어가겠죠? 응, 아주 딱 맞네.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사실 이것도 필요 없다 생각하는데 혹시 완벽주의자들은 그러면 이걸 이렇게 풀칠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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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해가지고 여기 잘 넣어주세요. 난 자로 됐어요. 어때요? 완벽하죠? 끝! 마스킹테이프 넣어봅시다. 마스킹테이프를 요래요래 넣어가지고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도 마스킹테이프 보관함 만들기가 끝이 났어요. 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